지금의 지금 열심히 활발하게 활동하는 래퍼들을 보면서 좀
일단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솔직히 부럽죠.
음,
아, 올드죠. 저는 뭐 일 세대면 올드죠.
음.
그냥 바로 얘기하면은 돈을 못 벌어요. 그리고 이번에 결혼도 했지만 애도 낳아야 되고 이제 가정을 좀 이렇게 유지를 하려면 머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농담이죠. 전화 주시면 제가 바- 앞으로 나갈게요.
그럼 내가 카톡을 할게. 잠깐.
안녕하세요. 맨날 연락만 드리다가 뵙는 것도 처음이에요. 여기 최근에는 좀 집중하고 있는 어떤 것이 있다면?
제가 이제 근 몇 년간 좀 여러 가지 이제 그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 시기, 시기긴 한데, 음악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시작을 했고, 지금도 그냥 하는 것 자체가 재밌다라는 걸 스스로 이제 느꼈어요, 다시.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 비즈니스로 연결 안 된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냥 바로 얘기하면은 돈을 못 벌어요. 그리고 이번에 결혼도 했지만 애도 낳아야 되고 이제 가정을 좀 이렇게 유지를 하려면 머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제 고민을 계속 하고 있어요.
결혼하고 나서의 생활은 좀 어떤지.
어, 사실 뭐 얼마 안 돼서 사실 뭐 큰 그런 건 없는데, 제가 원래 지금 최근 몇 년 사이에 예전처럼 뭐, 어, 엄청 힙합적인 라이프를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laughs> 거의 지금은 약간 athlete의 라이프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러 가는 거 허락을 받는 게 중요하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결혼하기 전에 뭐 오다 가다가 결혼한 래퍼들 만나면 물어봤어요, 항상.
네. 음. 아, 네.
야, 너 근데 이렇게 밤에 다니고 사람들 만나고 그래도 돼? 이혼했어. <laughs> 네, 이혼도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또 애초에 만날 때부터 제 직업을 알고, 그리고 제 생활 패턴도 알고 뭐 만나서 이제 연애를 오래 하다가 결혼했기 때문에,
음, 음. 우리나라 힙합하고 일 세대 하면은 주석을 가장 많이 사람들이 언급을 많이 하거든요. 좀 그런 거에 대한 좀 부담이나 뭐 어떤, 네,
어릴 때, 십 대 때 할 때부터 이제 뭐 계속 같이 하는 사람들 다 이제 일 세대, 일 세대 하면서 해, 해왔기 때문에 부담 이런 건 없고, 근데 이제 초, 초반에 이제 뭐 한 이십 대 때는 그거에 대한 좀 자부심이 있었죠.
네. 음,
시간이 더 지나니까 너무 늙은 느낌 나니까 그게 별로 좋진 않아요.
음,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부담감보다 그냥, 그냥 팩트? 그냥 그 당시에 그렇게 시작을 했고, 그게 이제 마침 내가 일 세대였던 거지.
음,
뭐 그거에 대한 내가 뭐 꼭 책임감이나 부담감을 느껴야 될 필요도 없고.
음, 어, 주석 씨는 어떻게 처음에 힙합을 어떻게 언더그라운드에서 활동도 하고 하게 됐는지.
음, 네. 네. 그때 네덜란드에서 전학 온 애가 있었는데 계속 이어폰을 듣고 있더라고요.
어,
음. 네, 뭐 듣냐? 이러면서 들었는데 어, 엄청 뭐가 막 처음 듣는 음악이 나오는데 어, 그냥 딱 들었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때는 진짜 한국에는 그런 음악들을 아예 팔지도 않았으니까.
음,
근데 그게 계기가 돼서 이제 그 친구랑 좀 친해지고 걔네 집 놀러 가서 씨디도 구경하고 씨디 자켓 보는데 막 쇼크인 거예요.
음, 어,
장난으로 걔랑 이제 가사 써보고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때 급격히 빠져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피씨통신을 했었거든요.
어,
거기 동호회에 들어가고 형들이 모여있는 작은 모임이 있더라고요.
어,
흑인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이 워낙 한국에도 적으니까 거기서 이제 만나게 된 게 메타 형이에요.
음,
예, 그러면서 거기서 우리끼리 어울리고 만나가지고 이제 가사 쓰고 우리끼리 막
아,
진짜 리얼 일 세대.
하다가 그러다 시작한 거예요.
어, 리얼 지금의 지금 열심히 활발하게 활동하는 래퍼들을 보면서 좀 어떤 좀 생각을 하고 계신지.
일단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솔직히 부럽죠.
음,
왜냐면 하고 싶은 거를 이렇게 할 수 있는, 노출할 수 있는 매체가 많으니까.
음, 음.
사실은 도끼가 이제 처음에 그 조피디 회사에 있다가 자기 혼자 한다고 이제 찾아다녔었어요, 사람들을.
네네.
근데 저한테도 한번 왔었어요.
어,
그때 친했으니까 이제 고민을 한 게, 너 음악이 근데 너무 어둡다.
음,
그러니까 멋있는데 지금 한국에서는 이거 하면은 잘 되기 힘든데 괜찮겠냐.
음,
한국 사람들이 옛날에는 생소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멜로디 익숙하고 엄청 비트만 있고 거기에 막 랩만 계속 하는 거를 적응을 못하던 시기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걔가 이제 꾸준히 그걸 하면서 뭔가 이제 점점 팬들이 생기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제 그게 걔가 이제 탑을 찍었을 때 정말 어둡고 무거운 그런 힙합 음악인데 그게 막
음, 음, 어,
대형이.
차트 올라가고 공연장에 꽉 차고 티비에 나와서 그걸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음,
음,
아, 너무 부럽다.
음,
근데 이제 이게 그 친구가 일단 뭐 도끼가 한기를 엄청 판 것도 있고 잘하는 것도 있는데 시대가 변한 것도 있어요.
음, 음,
왜냐면은 제가 이제 초반에 했던 좀 무거운 음악들을 들으면 아, 이게 음악이냐, 이거 어떻게 듣냐.
음,
근데 지금은 뭐 평준화가 되고 제일 신기한 게 페스티벌 같은 데 갔을 때 신나고 멜로디 있는 거는 뭐 당연한데 그런 게 아닌 걸 틀어도 지금은 다 그걸 놓을 줄 알잖아요.
음, 즐기고, 음,
옛날에는 뭐 예를 들면 그 관객이 어떻게 그루브를 타야 되는지도 모를 시기니까.
음, 음. 그 쇼미더머니가 있어서 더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거는 제일 크죠, 솔직히. 왜냐면은 매니아가 아닌 이상은 사실은 어디서 이렇게 나오지 않으면은 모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쇼미더머니가 워낙 히트치면서 예를 들면 뭐 여기저기 그냥 항상 틀어놓으면 뭐 식당을 가도 틀고 뭐 어딜 가도 틀고 친구들도 학교 가면 얘기하고 있고 이 정도로 파급력이 영향이 제일 컸죠, 사실은.
볼드하다, 옛날 스타일이다 이런 거에 대한 생각. 쇼미더머니 얘기하다 보니까 예전 뭐 저희가 알던 래퍼들은 다 막 무슨 구닥다리로 그려놓고.
일단은 올드한 게 맞, 그러니까 맞고 틀리고가 아니고 올드한 거잖아요. 올드니까. 사십 대인데 올드한 건 맞죠.
음,
어, 그걸 양념으로 써야죠.
음, 음,
올드한 사람들은 이제 구닥다리고 새로운 애들이 와서 뭘 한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구도를 당연한 거고 당연한 흐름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특별히 그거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생각하는 건 없고, 네, 아, 올드죠.
음, 없어요.
저는 뭐 일 세대면 올드죠.
음.
<laughs>
주석이라는 이름, 그 이름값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봤을 때 이제 이름값은 이제 많이 떨어졌고, 근데 이미지는 남아있단 말이에요.
음, 네.
어떤 그 가치는 많이 떨어졌는데 어떤 그런 이름만 남아있으면은 오히려 더 불편해요, 움직이는데.
아, 아,
예전 이미지는 어, 좀 진지하고 약간 좀 시니컬한 이미지였는데 만약에 갑자기 막 웃긴 걸 한다.
음,
음, 음,
얘 왜 이래?
어, 아,
아, 어, 안 어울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이렇게 되거든요.
생각하고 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뭐 어떤 걸,
네, 우선은 일단 이제 음악을 얘기를 드리자면, 음악은 이제 만들면서 그동안 제가 또 이제 공연도 사실은 섭외되는 거 말고는 안 했었는데, 이제 좀 만들어서 그냥
네,
음,
해야겠다. 그리고 이제 하면서 내가 그냥 즐겨야겠다.
네.
이게 뭐 진짜 뭐 표가 팔리고 사람이 많이 오고 안 오고 그런 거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진짜 뭐 손해만 안 보면은 돈을 못 벌어도 재밌게 해야겠다. 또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뭐가 생기지 않을, 완전 신인 인디 아티스트들 위주로 좀 길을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제작을 해볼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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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제작을 하면은 늘 초창기엔 돈이 들어가잖아요. 투자를 해야 되는데 잘 됐어요. 음, 투자 대비 뭐 수익이 얼마큼 나오는지도 중요하지만 잘 됐을 때 이제 문제가 내가 이제 그 못 받쳐주면은 더 좋은 회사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저도 옛날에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그냥 아예 감안하고 처음에 자리를 잡아주는 역할을 그냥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블, 블루오션이지 않을까.
음, 음, 음. 어, 근데,
그것도 되게 힘든 일일 것 같다.
음, 음,
그러니까 막, 네, 막,
뭐 쉬운 건 없죠. 예. 제가 좀 사람을 잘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발굴하는 그 눈은 확실히 저도 이제 스스로 있다고 보는 게, 제가 이제 봤던 친구들이나 뭐 잘된 친구들도 많고, 아니면 이제 뭐 우스갯소리인데 옛날에 어, 완전 어릴 때 뭐 이십 대 초반 때 잡지 보다가 아, 얘는 잘
음,
잘 될 것 같다.
되겠다, 얘는 잘 되겠다라고 했던 애가 두 명이 전지현이랑 송혜교가 그 잡지 모델 원래 출신이거든요.
어, 어,
그런 식으로 저는 좀 봤을 때 느낌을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면은 미스에이가 데뷔했어요. 처음 봤을 때부터 와, 얘는 잘 되겠다.
음,
그 중에서도 특히 아, 수지 이름도 몰라요.
음, 음,
아, 쟤는 되게 스타성이 있다 했는데 한 달 만에 일 위 하고 결국은 나중에 수지가 스타가 됐잖아요.
음. 내가 그립다. 좀 더 많은 무대에 서고 싶다라는 생각도.
작은 공연이라도 좀 내가 좀 즐길 수 있는 공연을 만들어야겠다.
음,
어, 이제 그래서, 그래서 원래 메타 형, 디제이 렉스 형이랑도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세대 때 사람들끼리 또 모여서 올해 하반기에 예, 그런 공연을 하려고 기획하고 있어요.
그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막 토토가나 뭐 이런 옛날 가수들이 모여서 하는 뭐 공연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네네.
음, 음,
추억, 감성 이런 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뭔가를 한다는 게 너무 자존심이 상해서 싫었는데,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일단 그래서 공연을 통해서 내가 즐거우면 그게 만약에 또 이게 재밌으면은 지금 어린 세대도 새로 그거를 즐기게 될 수도 있고 팬이 생길 수도 있고, 옛날에 듣던 십 대, 이십 대가 지금 삼십 대, 사십 대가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해도 될 시기가 좀 온 것 같고.
그러니까, 예.
근데 사실 그거를 하게 된 게 이제 결정을 지은 게 그 디제이 렉스 형이, 그 형이 미국에 한 이, 삼 년 정도 맨날 엄청 유명한 디제이들 만나가지고 막 교류도 하고 그러고 왔는데, 유명했던 사람들이 진짜 사람 열 명 오는 그런 데서 플레이를 하고 돈도 거의 못 벌고 그러고 있는데, 그 대신 거기는 뭐가 있냐면 그러면서 그 지역마다 페스티벌 같은 걸 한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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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은 그 지역 출신 아티스트들 옛날에 유명한 사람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요즘 세대 애들도 아, 우리 부모가 뭘 듣고 자랐구나를 알 수 있게 그런 공연이 있대요.
음, 그치.
어떤 좀 정서적으로 그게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부모와 함께 이제 그래도 좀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시간의 흐름을 받아들이라고.
음.
그 얘기 듣고 이제 렉스 형이랑도 메타 형이랑도 이제 야, 그럼 우리 또 뭔가 해보자. 이대로 그냥 계속 나이만 먹지 말고 뭐 각자 따로따로 알아서 할 건 하지만 모아가지고 또 좀 시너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게 있으면 하자.
좋네요.
네.
근데 뭐 그거는 힙합을 떠나서 그냥 삶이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예.
네.